상을 또 이렇게 주심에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맡은 바 예술 부분에 어떠한 책임과 소신을 가지고 해야겠다는 마음이 다시금 듭니다.
예. 아, 한국 프로 사진작가협회는 어떤 곳인가요?
한국 프로 사진 작가는 취미와 자기 그 특기로 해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 사진 특기를 가지고 잡을 운영해서 우리나라의 사진 문화를 일구었던 단체입니다.
예. 그러면 이게 프로들이 모인 협회인가요? 작가들만 모인 협회?
프로죠, 이제.
예.
프로라는 거는 사진으로 해서 자기 생활을 영위하고 이렇게 하는, 를 하고 있는 단체죠.
예. 예.
예를 들면, 사진관이라도 할지, 예식장, 또 기타 이런 데, 예, 종사하신 사장님들의 모임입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이 프로 사진작가 협회를 운영하시면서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이 혹시 어떤 일이 있을까요?
예, 제가 보람이 있었다고 하면, 제가 개인적인 자랑거리 같은데, 제 막내딸이 서울대를 입학을 해서, 제가 뭐를 해서 이 감격적인 이 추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, 저희 동네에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장수사진을 무료로 각 동에 한 몇백 명을 했죠.
예.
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각 단체에 그 고려연합이라 할지, 이주민, 이탈민들이 집성촌에서 KBS와 함께 봉사도 했고, 이렇게 했는데, 거기에 좀, 제 추억에 남고요.
예. 예. 예.
그로 인해서 구청장 및 기타 여러분한테 또 수상도 받고 그랬습니다.
아, 장수사진 찍으면 장수 하나요?
그 이름이 영정사진이기보다는 장수사진으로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드리면, 어떻게 몸도 아프고 이런 불편한 분들이 오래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예.
예.
그래요. 아이고, 너무나 훌륭하신 일 많이 하시네요.
<laughs> 예.
그럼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계획이 있다 그러면 제가 그 세 개의 잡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무예의 진검도법이라고 하는 단체의 총재를 맡고 있고, 두 번째는 기자 및 카메라, 그죠?
예.
이렇게 하고 있고, 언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이루어서 공익을 수호할 수 있는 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.
역할을 담당하겠다.
예.
예. 축하드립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화이팅 한번 하셔야 돼요.
예. 화이팅.
뭐에 대해서 할까요?
아니, 손 하지 안 해도 돼요. 손은 안 해도.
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.
예. 너무 불편해.
편집하는 거죠?
예, 다 편집하죠. 잘 나온 것만 편집할 거예요.
전국 기자협회와 대한민국의 프로 사진 작가를 위해서 화이팅!
한 번 다시 할게요.
예.